귀마 대 원앙마. 자, 첫수 일단 진마 쪽 졸, 졸 또 연쪽에 나가고, 자, 이렇게. 그럼 이 상태에서 어, 보통 이렇게도 많이 해요. 이쪽 포 면포하고 그다음 말 나오고 하겠다. 자, 일단 찾기를 다 열어볼게요. 양찾기를. 아, 상이 마가 아니라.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딱 봤을 때 이쪽보다는 이쪽이 약해 보이죠. 그래서 반대편 차, 우, 아, 좌측차가 나와보겠습니다. 당장 이 자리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상으로 뭐 졸 때리면 때리는 거고, 아, 안 때리고 이렇게. 자, 그럼 일단 가서 또 걸고요. 지금은 한번 요걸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벌려서 상과 상이나 마, 마, 마 한번 나가볼래요. 이렇게 일단 잡고 또 나오나요? 예, 또 나오면은 요거 조를 올려버리면 찾길이 막히니까 올리지 말고 이렇게 해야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마 나오고 뭐 귀포 넘겨서 이거 또 쫓겠네. 자, 그러면요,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마, 마 나가서 이 병도 걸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 걸죠. 그럼 이거 상 뭐 후퇴는 하지 말고 제가 이거 하려고요. 요렇게. 자, 그런 다음에 요렇게 해서 또 마의 멱을 막고 또 중앙마로 이쪽 병 잡으려고요. 요거, 요거. 요거 하려고 제가 아까 마가 나간 거예요. 예. 요 상황 가볍게 여기 버리고. 아, 이분 이걸 했네? 지금 차 걸리니까 뭐 잡아야겠는데, 요거를 왼쪽 졸, 오른쪽 졸 어떤 게 나을까? 뭐 이왕이면 요거로 잡을게요. 요렇게. 자, 일단은 요거 선수로, 자, 일단 잡아야겠네. 기세상. 예. 잡고. 그럼 요것도 보세요. 지금 뭐 여기 상도 걸리고 포도 걸렸죠. 요거는 이 포를 죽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상을 죽이더라도 형태상. 자, 자, 놓아보기 잠깐 해볼게요. 이거 한번 어, 원하신 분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한다. 그럼 이거 때리고 장군. 그럼 이렇게 막는다. 그죠? 그럼 이거 뭐 때린다. 그럼 저도 같이 때리죠. 이렇게. 요거 맞으면 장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좋은 형태 갖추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예? 자, 그게 아니라면 뭐 다른 게 없죠. 그죠? 아니면 그냥 이 막아 나가던가 이렇게. 자, 요거 나가볼게요. 이렇게 한번. 아, 그렇게. 으흠, 그렇게 한다. 그러면 일단은 요거 쫓아야 할 것 같아요. 요걸 때리든 요걸 때리든. 그런 다음에 졸 당겨서 또 포장 치면 이거 마죽죠. 자, 이것도 어, 먼저 차장을 쳐놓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차장.
자, 이렇게 졸 당겨서 포장 치면 궁이 트니까 왼쪽으로, 예. 일단 그거 하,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요렇게 장군. 그럼 이제 궁이 못 틀죠. 왼쪽으로 차가 사자고 외통 나와요. 그렇다고 궁이 내려가면은 이게 있어요. 요게. 자, 보이시나요? 요거? 요게 마가 뜨면 왠지 외통 보이죠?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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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이건 좀 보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 그런 다음에 차장. 자, 연장군 외통입니다. 또 마장. 예. 이렇게. 이번 시간도 역시 초에서 알아두면 매우 유용한 초반전 공격 기술 몇 가지를 자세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면포를 놓고 그 다음 실제석의 병을 열었죠. 그럼 일단 양차길 찾길 열고요. 그럼 이렇게 상이 나와서 보통 많이 두죠. 급장기에서. 그러면 일단 여기서 뭐 이렇게 조를 열고 뚫 수 있고요. 일단 차가 실제는 나갔습니다. 나중에 이 자리에 가려고요. 자, 그러자 그 다음 실제에서는 병을 이렇게 하니까 상이 나가서 또 올리고 두는데요. 자, 보통은 이렇게 차가 나가면 이 자리에 못 오기 위해서 일단 병을 올립니다. 그럼 일단 중앙조를 열고, 그럼 보통 뭐 막 나와요. 뭐 귀 치려고. 자, 그럼 일단 상이 딱 나가서 병을 걸고, 그럼 피할 때 일단 곧장 차가 빠져서 한번 말을 걸어보세요. 그런 차로 올라 지킬 때, 그 다음 이쪽 마가 딱 나가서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 아시겠죠? 제가 여기 여러 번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그 다음 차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로 이쪽 병을 노려서 요거 잡으면 결정차가 됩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실전을 보니까 상으로 이렇게 조를 많이 때립니다. 자, 이렇게 두면 그 다음 초에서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이거 잡으면 잡지 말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차가 딱 들어가서 직접 마한테 저 병을 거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번엔 한에서 이렇게 병을 열어서 두면 그 다음 초에서 어떻게 둘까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차가 딱 들어가서 마한테 병을 걸고요. 그럼 이때 이걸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차가 보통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 한 수가 중요한데요. 여기 보면 여기 상이기 때문에 지금 조를 살짝 올려서 상한테 차를 거세요. 그럼 차가, 그죠? 갈 곳이 없죠. 뭐 기껏해야 뭐 이렇게 말을 달려가는 정도예요. 자, 그러면 일단 마 살려두고, 그 다음 이제 이게 병이 걸려서 그냥 놔두면 마로 뭐 병 때리는 거고, 보통 보면 포 이렇게 이쪽 중앙마를 많이 때립니다. 자, 그럼 일단 상으로 잡고, 그 다음 이쪽 포 면포 놓으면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지금 이제 상으로 조를 병을 잡으세요. 잡아주면 포로 잡고, 혹시 여기서 뭐 궁을 내리거나 이렇게 마가 나와서 포를 걸면요. 대부분 이런 상태에서는 이 포가 중포로 넘어와야 됩니다. 네. 대부분 막 그렇게 중포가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막 병을 올리면 이쪽 조를 당기고요. 그리고 뭐 이쪽 상이 위협적이어서 나중에 마로 이렇게 상을 또 때리는 맛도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막 이렇게 차게 딱 올라서 포를 묶어두면요. 지금 궁을 살짝 내려야 됩니다. 자, 그럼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제 마로 이제 한번 상을 딱 때리면 일단 잡고, 그럼 포로 때릴 때, 그 다음 여기서 한수 요거 조를 한번 살짝 당겨서 일단 중앙수로 모으고, 그 다음에 한 다음에 일단 살을 딱 넣으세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중포 딱 넘겨버리면 차 걸리고 또 마 걸리죠. 그리고 상황 봐서 나중에 이제 오른쪽 차가 이렇게 두 칸 들어서 또 이쪽 라인을 노리기 때문에 형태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 실전 진행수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차가 나왔을 때 실전에서 병을 이렇게 했죠. 그러자 상 나가서 직접 걸고 올리고, 그래서 이제 병을, 조를 열자 상으로 이쪽 조를 때렸는데 실전 이걸 잡아줬어요. 물론 잡아도 되는데 이런 상태에서는 차가 곧장 빠져서 한번 말을 먼저 한번 걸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뭐 차가 올라올 수 있고 막아 나올 수 있어요. 그죠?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막아 나오는 경우는 일단 차장을 딱 치세요. 자, 그럼 여기서 뭐 이상 없다 판단하고 궁을 내리면 이게 실수죠. 이 상이 딱 떠서 어 이렇게 나가는 수, 요 한 수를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뭐 병을 못 열어요. 상장에 차주고, 그렇죠? 당장 상장 나오기 때문에 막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죠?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좀 뭐 하나가 기물이 손해가 날 것이 분명하고요. 자, 일단 이렇게 상이 나가서 돌아 꼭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차장을 쳤을 때 한에서 이렇게 살을 올려서 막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졸로 상을 잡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병을 열어서 나중에 차가 뭐 이런 자리로 와서 이렇게 졸상을 걸면요, 이쪽 부분 신경 쓰지 말고 먼저 막아 나가서 병을 거세요. 자, 그럼 병이 만약 옆으로 피하면 이때 뭐 요걸 또 잡으려고 뭐 상 이렇게 멱을 막으려고 이 자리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이때 추천드리는 수는요, 과감하게 면포랑 말을 때려 보세요. 자, 그러면 잡을 때 그다음 이제 마 나가고, 그다음 뭐 병이 걸리니까 이렇게 당기면 면포 놓고, 만약에 차를 이렇게 딱 올라가서 지키면 그 다음 이제 살짝 한번 궁을 틀어보세요. 이렇게. 자, 이거 이유 아시겠죠? 나중에 포를 귀포로 앉혀가지고 사잡작을 할 목적이에요. 그럼 여기서 뭐 마 나오면 귀포 넘기는 거고, 그럼 이걸 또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을 이렇게 두면, 그 다음 이제 포 넘겨봤자 이제 살이 이렇게 하니까 소용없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포를 맨 우변으로 씌워서 차를 걸고, 이렇게 될 때 이제 졸로 한 다음에 차가 피할 때, 그 다음 이제 전형적인 이제 포의 공격이죠. 포가 살짝 넘어서 살을 잡촉합니다. 당장 또 차가 또 병 잡고 포장 쳐서 또 한차 잡는 맛도 있기 때문에 장기가 초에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들어서 말을 걸었을 때 보통은 마가 안 나오고 이렇게 차가 올라와서 지키는 것이 일반적이죠. 대부분 그렇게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두면 일단 상을 잡고, 그 다음 이제 상에 또 나와서 이렇게 조를 걸면요, 실제에서는 일단 피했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이렇게 두면은 일단 차가 한번 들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여기서 이렇게 귀포를 넘겨 놓으면은 제가 그랬죠. 요런 상 줘버리고 일단 막아 나가서 병을 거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에서 포를, 귀포를 안 넘기고 이렇게 병을 열어서 두면요, 제가 그랬죠. 무조건 막아 나가서 병을 걸라고 했어요. 그러면 차가 못 올라와요. 산길이라서. 자, 그러면 여기서 보통 실전 보면 이 마가 위협적이라서 포를 말을 많이 때려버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상으로 잡고, 이때 뭐 면포를 놓으면 그 다음 여기서 말입니다. 성급하게 또 상으로 병을 때리면 안 좋아요. 그러면 잡고 포를 때릴 때 이 차가 딱 들어서기 때문에 포와 졸이 걸려서 조금 안 좋죠. 그래서 초에서는 상으로 병을 때리지 말고 이 상태에서는 이쪽 차가 나가보세요. 나중에 차가 이, 이 자리 줄쳤을 수 있고 차가 또 이 자리 가서 이쪽을 또 한번 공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포로 말을 보통 때리면 상으로 잡고, 이번에는 이제 면포 안 넣고 궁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궁을 트는 경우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두면 굉장히 뭐 졸이 걸리기 때문에 귀마로 뭐 나가서 지키지 말고, 이런 상태에서는 그냥 상으로 병을 때리세요. 어, 포로 이제 졸을 못 때려요. 상으로 사 때린 다음에 포다리 끊기기 때문에. 그럼 잡아주면 일단 때리고, 그럼 이렇게 된 이상 이 포를 이렇게 귀포로 안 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랬죠. 항상 이런 형태에서는 이 포가 중포로 넘어오라고요. 자, 그럼 여기서 차가 쭉 내려와서 이렇게 말을 걸면 이때 귀마가 이렇게 나가면요, 이 귀포로 말을 때린 맛이기 때문에 지금 면포를 살짝 넘겨서 이렇게 되는 것이 초에서는 깔끔합니다. 이번 시간에 역시 급장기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매우 중요한 초반전 공격 유형들을 살펴봤는데요. 꼭 숙지하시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